지금 이제 정부 보건당국에서 28일부로 신종 코로나 감염의 지금 유행에 대한 국가 공중보건 위기 상태를 주의 단계 2단계에서 3단계 경계 단계로 상향시켰습니다. 그만큼 보건당국도 정부도 이 상황을 심각하게 본다는 것인데, 현재까지는 중국에서 입국한 분들 중에 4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물론 세 번째, 네 번째 환자분은 지역사회에 4, 5일 다니시면서 밀접 접촉자가 100여 명 이상 발생해서 지금 그만큼 입국 확진 환자 중에서 지역사회에서 접촉자 중에서 2차 감염자가 생겨서 지역사회 감염 전파의 우려가 높기 때문에 좀 더 선제적으로 방역을 철저히 하자는 측면에서 경계 단계로 상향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이제 재난 경보 시스템은 4단계입니다. 관심, 주의, 경계, 심각. 이 감염병 위기도 우리가 태풍이나 지진 같은 재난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감염병 위기도 평상시에는 관심 단계에다가 이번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시작되고 주의 단계로 2단계로 올렸었죠. 그리고 이번에 비로소 그 환자가 세 번째, 네 번째 환자분이 지역사회에 노출이 돼서 지역사회에서 2차 감염자가 발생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3단계, 경계 단계로 상향을 한 겁니다. 앞으로 또 추이를 봐서 가장 심각한 심각 단계, 최고의 감염병 위기 상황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정부가 명확한 기준을 갖고 있는 거라기보다 그 상황, 환자의 발생과 지역사회 전파, 또 그 위기나 그 심각성에 따라 이제 단계를 올릴 텐데, 일례로 이제 지역사회에 환자들이 발생하면 그거 자체가 이미 경계 단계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병원에 내원해서 병원에서 어떤 응급실이나 부위에서 의료진이 감염되고 다수의 슈퍼 전파 사건이 생긴다. 이럴 때 심각 단계 격상도 고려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정부가 아마 상황을 면밀히 판단해서 올릴 것이라고 보입니다.
지금 사실 일반적으로 감염병은 증상이 없는 잠복기에 전파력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홍역이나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는 증상 시작 전이라도 전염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역과 인플루엔자, 독감이 전파력이 센 것이죠. 지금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동에서 시작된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나 2003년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중에 하나입니다. 메르스나 사스는 이 증상이 없을 때 전염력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 그저께 중국 국가위생보건위원회 주임, 우리나라의 보건부 장관 정도의 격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분이 처음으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환자가 증상이 없을 때도 전파력이 있어서 전파력 속도가 빠르고 좀 더 확진 환자가 많이 생길 거라고 처음에 발표를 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놀랐고 실제 그럴 것이냐에 의구심이 있었는데, 어제 이제 WHO에서 중국을 방문해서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증상이 없는 무증상 시기에도 전파력이 있다라는 발표를 해서, 이 의미는 우리가 지금 방역은 증상이 있는 열과 호흡기 증상이 있는 환자들을 격리하고 접촉자 추적하는 건데, 증상이 시작하기 전에 전파력이 있다는 얘기는 현재 방역에 하나의 이제 틈이 생긴 것이고, 앞으로 전파력도 빨라지고 방역을 하는데 굉장히 통제하는데 어려움을 줄 거라는 하나의 그 근거가 되겠습니다. 물론 아직도 이것이 확실한지에 대한 이제 추가적인 연구나 그런 판단을 하게 된 무증상기에 감염 전파력이 있다고 하는 과학적인 근거 자료를 좀 제시를 했으면 우리가 좀 더 그거에 대한 신빙성을 높일 수가 있는데, 단지 우리가 증상이 열과 기침 재채기 있을 때의 전파력보다는 무증상일 때 전파력은 현저히 낮을 것이다. 설사 있다 하더라도 무증상 시기에 전파력이 있다 하더라도 증상이 있을 때보다 현저히 낮을 것이기 때문에 그 심각성은 실제보다는 좀 낮을 수가 있다라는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건 앞으로 좀 더 자료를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가 중국이나 전 세계 집계를 보면 6천여 명 이상이 되고 사망자도 100여 명을 훨씬 상회하는데, 지금 실제는 이보다는 10배 이상의 환자가 있으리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홍콩 대학과 이제 영국 런던의 임페리얼 대학의 감염병 모델링 전문가들이 이미 발표한 바가 있는데요. 지금 우한시에서의 실제 환자 수는 홍콩 대학에서는 4만 4천여 명이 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지금 임페리얼 칼리지의 이제 유명한 역학 전문가인 닥터 퍼거슨은 중국에서 이미 10만 명의 확진자가 있을 것이다. 지금의 발표된 자료는 중증이거나 확진자에 국한된 것이기 때문에 실제 규모는 덜 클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지금 아프리카를 제외한 뭐 유럽, 아메리카, 오세아니아, 아시아 4대륙이 다 확산돼 있어서 지금 이 상황으로 봐서는 앞으로 팬데믹으로 전 세계적인 대유행으로 가는 하나의 이제 지금 단계에 있지 않나까지 지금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전파력 다음으로 우려하는 부분이 치사율인데, 이것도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제 출현한 지 뭐 공식적으로 2019년 12월 31일 날 중국 당국이 세계보건기구에 보고를 했기 때문에 한 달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진행형이고 유동적이고 이제 시작이다라는 측면에서는 지금 치사율이 최종 치사율과 일치하지는 않을 겁니다. 잠정적으로 지금 중국에서의 자료를 보면 2 내지 3% 정도 치사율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스 때 치사율이 10%, 메르스가 35%에 비해서는 치사율은 상당히 낮아서 그 위험성은 상대적으로는 낮다고 볼 수가 있는데, 중국에서 처음에 우한시에서 41명의 폐렴 환자의 그 연구 결과가 이제 란셋에 수일 전에 발표됐는데, 그 폐렴으로 입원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환자의 사망률은 15%입니다. 전체적인 3%보다는 높죠. 그리고 사망자의 대부분은 60대 이상, 또 당뇨나 암이나 이런 만성질환, 심혈관 질환, 폐질환, 신질환 있는, 콩팥질환 있는 분들이 중증이나 사망의 위험이 높다라는 자료가 있어서 발표가 돼서, 이것은 뭐 사스나 메르스나 뭐 다른 일반 감염병에도 적용되는 고령자, 만성질환자가 감염병의 중증으로 가고 사망률이 높다는 그 일반적인 룰과 일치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세계보건기구가 22일, 23일 양일간에 걸쳐서 긴급위원회를 개최해가지고 중국 우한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국제적인 공중보건위기 상황, 소위 이제 Public Health of Emergency of International Concern, PHEIC라고 우리 뭐 PHEIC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일종의 팬데믹이죠. 격론 끝에 거의 반반이 찬성 반대가 반반이어서 일단 보류를 하고 열흘 뒤에 다시 추이를 보고 동향을 파악해서 이제 이 국제적인 공중보건 위상 팬데믹에 이제 준하는 상황을 선포할지를 지금 결정할 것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계속 유럽이나 여러 북미에서 환자가 속출하는 걸로 봐서는 다시 긴급위원회를 개최해서 PHEIC, 국제적인 공중보건 위상, 팬데믹을 선언할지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현재까지는 4명의 확진자고 다 중국에서 입국한 분들을 공항 검역이든 국내에 이제 활동 중에 증상이 있어서 신고해서 확인된 사례이기 때문에 내국인 확진자는 아직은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들은 충분히 예견이 돼 왔고 그런 환자들이 앞으로도 중국에서 계속 항공기나 항만 입국자가 있어서 그 중에서 발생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우리가 가장 우려하는 부분은 이런 입국 확진 환자들이 지역사회에 돌아다니면서 접촉자 중에서 우리가 세 번째, 네 번째 접촉 확진자분들이 접촉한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70여 명, 100여 명 이상 되는데 그 중에서 2차 감염자가 생기는 것이 가장 지금 우리가 우려하는 바이고 이걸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 지금 고비에 서 있고 골든타임이고 지역사회 전파를 차단하면 우리가 좀 더 안전하게 방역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일종의 고비 상황인데, 지금 접촉자를 2주 동안 최대 잠복기 동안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나 모니터해서 만약 이 증상이 있다면 빨리 격리해서 확진하고 치료하고, 또 그 분의 접촉자 중에서 또 확진자가 있는지 증상 발생자가 있는지 모니터하는, 철저하게 동선 파악을 하고 접촉자 추적하고 격리하고 확진하고 이런 좀 지루하고 어렵지만 그런 방역 조치를 철저히 하는 것이 지금 중요합니다. 고비라고 발표를 했는데 사실 얼마나 근거가 있는지는 참 의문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한은 정점에 있다라고 보고 나머지 지금 티베트 자치구 빼고 30개 성시가 다 환자가 발생이 되고 베이징이나 저장성 상하이는 100여 명 이상이 생겨서 지금 유행이 커지고 있는데 일주일 내지 열흘 내 유행이 정점이 생기고 감소할 거다라는 예측의 근거를 제가 사실 발견하기 좀 힘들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떤 근거에서 말했는지 좀 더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루머가 많습니다. 쳐다보면 걸린다라든지, 손으로 눈을 부비면 걸린다라든지, 어떤 건 틀리고 어떤 건 맞는 건데, 정확하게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경로를 파악하고 거기에 따른 과학적인 예방 방법이 중요하겠죠. 그 수칙을 지키긴 중요한데, 현재까지로는 사스나 인플루엔자와 같이 우리가 기침 재채기를 할 때 그 튀는 물방울에 바이러스가 많이 포함돼서 지금 앞에 면전에 있는 1, 2m 이내인 사람이 만약 환자가 기침 재채기를 하면 그 물방울이 비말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비말이 0.5 마이크론보다 좀 큰 건데, 그것이 눈이나 코나 입의 점막, 피부에 묻어서는 침투하지 못합니다. 피부는 단단한 일종의 막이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눈이나 코나 입의 점막에 붙어서 호흡기 감염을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침 에티켓도 지키고 마스크 착용을 철저히 하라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접촉 전파인데, 우리가 콧물, 재채기 하면 손으로 입을 가리고 코를 후비면서 콧물이 손에 묻습니다. 그러면 여기 바이러스가 묻는 거죠. 이 손으로 주변 사람하고 악수하면 바이러스를 접촉에 의해서 전파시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손 씻기를 철저히 하고 자주 씻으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기침 재채기를 하면 지금 탁자라든지 손잡이라든지 컴퓨터 자판에 그 비말, 물방울이 바이러스 포함된 물방울이 묻으면서 시간이 지나 시차를 두고 10분이든 30분이든 지나서 다른 사람이 와서 손잡이를 만진다든지 아니면 탁자를 만진다든지 해서 그 오염된 비말, 바이러스 포함된 비말을 손에 묻히고 그 손으로 눈이나 코를 만지면 또 감염이 되는 것이죠. 이거는 이제 간접 접촉 전파라고 합니다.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사람 대 사람이 아니라 중간에 탁자나 손잡이를 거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접촉 전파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있었던 그 주변 환경에 바이러스가 오염될 수 있어서 소독을 철저히 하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침 에티켓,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철저히 하고 또 주변 환경 소독을 대개 이제 락스로 이제 철저히 닦으면 바이러스가 죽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이제 청결 소독을 하라는 것이죠.
예, 뭐 그런 지금 루머도 많이 도는데, 지금 이 바이러스가 자료에 의하면 염소, 또 그 다음에 60도, 80도 이상의 고열에 사멸을 합니다. 그래서 수영장에 염소 소독이 잘 돼 있으면 바이러스가 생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전한 것이고, 목욕탕도 열탕 소독이나 이런 것들이 표면이 잘 돼 있으면 안전한 겁니다. 그러니까 수영장이나 목욕탕에서 관리를 철저히 염소 소독이나 열탕 소독이나 환경 소독을 락스로 잘 소독하고 관리한 수영장이나 목욕탕이라면 안심하고 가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손 씻기 많이 강조하고 또 손 씻기 방법도 많이 홍보를 하고 있지만, 뭐 가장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싱크대에 흐르는 물에 손을 적시고 비누로 해서 손등, 손바닥, 뭐 이 깍지 끼고 이렇게 부벼서 적어도 20초 내지 30초 이상 손바닥, 손등, 손톱 밑 또 손가락 사이를 철저히 마찰을 해서 손 씻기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싱크대가 없는 경우는 우리가 알코올 손세정제 이런 걸 가지고 다니면서 손을 씻으면 됩니다. 손을 뭐 알코올을 손바닥, 손등 해서 역시 손톱 밑까지 알코올을 적셔서 바이러스를 죽이는 손세정제를 이용한 손 씻기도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이제 마스크 착용에 관한 문제인데, 이 마스크도 이제 올바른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해야 되는 것인데, 우리가 마스크 하면 이제 면 마스크가 있는데, 이제 면 마스크는 사실 이거는 그냥 얼굴을 가리는, 연예인들이 뭐 이렇게 얼굴 가리고 지나가는 그런 정도지 이것이 감염 예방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감염 예방용은 지금 미세먼지 마스크라고 하는 KF80, 이게 이제 식약처에서 인증한 0.6 마이크론 이상을 80% 이상 차단하는 마스크이기 때문에 이 KF80 마스크 정도면 일반인 충분합니다. 뭐 KF94도 있고 99도 있어서 예방 작은 0.4 마이크론 파티클을 94%, 뭐 99% 예방해서 효율은 좋으나 이 구멍이 굉장히 미세하기 때문에 그 마스크 KF99를 쓰고서 일상생활하기에는 숨이 찹니다. 유용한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KF80 정도로 충분합니다. 의료용으로 이제 N95 마스크가 있는데, 이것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를 진료하는 의료진들, 의사나 간호사들이 착용하는 마스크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고효율 마스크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착용하기에는 이 마스크를 착용하고서 일상생활에 뭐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숨 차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N95 마스크는 의료용 마스크다. 병원 현장에서 환자 진료하는 의료진만이 착용하는 마스크이기 때문에 일반인이 착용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